석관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성북구청장 도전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어, 암행어사 김문수 서울시의원입니다. 저는 지금 어, 서울시의원을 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. 교육위원장, 원내대변인 등을 지냈습니다. 지금은 예산 계수조정위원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유승희 국회의원님, 성북갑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회 사무국장도 지냈습니다. 어, 우리 석관동에는 어, 의릉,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의릉이 있고요. 그리고 어, 한국예술종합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의릉은 다 아시는 것처럼 어, 조선 제이십 대 왕 어, 경종, 그리고 어, 그의 왕비가 묻혀있는 어, 세계문화유산 능입니다. 어, 그런데 최근에 어, 이 한국예술종합학교가 다른 곳으로 어, 이전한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. 아, 제 생각에는 한국예술종합학교는 한국예술의 산실이고 아주 명문학교이고 또 우리 이 석관동에도 매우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절대 이전이 되어서는 안 되고, 오히려 어, 타 지역에 있는 분교들조차도 우리 성북구나 석관동으로 합쳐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뿐만 아니라 어, 의릉 문화축제를 작년에 했었는데 어, 경종의 아들 영조대왕의 어가행렬도 했었습니다. 이런 문화유산들을 잘 다시 복원시켜서 어, 중요한 문화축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석관동 옆에는 중랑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중랑천변을 어, 우리 시민들의 체육 문화시설로 더 잘 가꾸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어, 석계역과 성북역도 어, 전철역이 있는데 지금 분당선이 청량리역까지는 어, 곧 개통이 됩니다. 그 노선들이 연결되어서 우리 석계역과 성북역에서도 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어, 그런 것도 한번 추진해 봤으면 어떨까. 그러면 교통이 매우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석관동 주민 여러분, 올 한 해 무술년입니다. 무슨 일이든지 술술 풀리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운수대통하십시오. 저는 문수대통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 그러니까 일단 와.